일본의 유명한 신학자이자 목회자였던 우찌무라 간조 목사님의 어린 딸이 의사로부터 사망 선고를 받습니다. 우찌무라 간조 목사님은 야이로의 어린 딸을 살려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눈물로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결국 그의 딸을 데려가시지요. 그때를 회고하면서 쓴 갈릴리의 길이란 책을 보면 우찌무라 간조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해요. 그때 나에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없는 고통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회의의 고통이었다. 어떤 사람은 내게 죄가 있어서 이런 일이 생겼다고 말했고, 어떤 이는 내게 흠이 있기 때문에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것이라고 했다. 나는 피가 흐르는 상처를 인두로 지지는 것과 같은 고통을 느껴야 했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도 설마 하면서 걱정했던 일들이 내 바램과 달리 정말 그렇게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면서 신앙의 회의감을 가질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가슴에 와 닿지 않을 때가 있다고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염려하지 않으면서 살 수가 있지? 또 염려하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만 하면 정말 모든 걱정거리가 다 사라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손에 얻을 수 있는 거야? 이런 고민을 하다가 실망했던 순간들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긴 하지만 내가 살아가는데 실제적인 도움이 되는 말씀은 아니라고 마음 한켠에 접어두고 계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이 믿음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은 가슴에 쇠못을 박아도 끄떡없거나 무슨 일을 만나도 조금도 걱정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염려하지 말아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은 우리가 염려하는 자체를 못마땅해 하시거나 혼내시려고 이 말씀을 하신 거라고 단정 지을 수도 있다는 거야.
정말 예수님은 우리가 염려하는 자체를 부정하시려는 걸까요? 그런데요, 사실 모든 사람들은 다 염려하면서 삽니다. 성경에 나오는 제 아무리 위대하고 훌륭한 믿음의 선배라고 해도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예를 들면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기만 해라. 이렇게 권면할 정도로 빈틈없고 훌륭한 지도자였잖아요. 그런데 에바브로 디도라고 하는 바울의 제자가 병이 들어요. 살아날 소망이 없는 것처럼 많이 아팠습니다. 그 일을 회상하면서 바울이 빌립보서 이 장 이십칠 절에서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런 고백을 한다고요. 무슨 말이냐 하면 생사를 오고 가는 제자를 위해서 자기가 염려하고 또 염려했는데 하나님이 그런 자기를 불쌍히 여기셔서 에바브로 디도를 고쳐주심으로 자기 근심을 덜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아무리 지식적으로 염려할 필요가 없어, 기도하면 돼, 이것을 알고 있는 믿음의 사람일지라고 해도 실존적으로는 어려움과 부닥치게 되면 걱정과 근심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우리는 육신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인간의 연약한 죄성을 여전히 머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화려하고 작은 인생의 시련 하나 없어 보이는 삶을 살았던 솔로몬조차도 인생이 뭐냐는 질문에 대해서 평생 근심하다가 수고하고 가는 거. 뭐라고요? 평생 근심하다가 수고하면서 가는 거. 이렇게 정의했을 정도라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염려란 우리 인간의 실존적인 모습이고 본래 모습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인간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오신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이하를 보면요. 그도, 예수님을 가리켜요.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근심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처럼 피와 살을 가진 존재로 살면서 죽음의 직면에 있는 우리 인간의 실존적인 두려움과 근심의 사슬을 끊어주시기 위한 그분의 사랑 때문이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연약한 본성을 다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염려하는 것 자체를 경멸하시거나 꾸짖기 위한 목적으로 오늘 말씀을 주셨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야, 니들이 믿음이 있다고 해서 염려하면서 살아? 이런 뉘앙스가 아니라 왜 염려하니? 너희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인데 그보다 기뻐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데 왜 염려해야 하니? 이런 뉘앙스로 우리가 본문을 읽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염려보다 더 큰 기쁨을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염려는 결국 우리 신앙을 파괴하고 영혼을 병들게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염려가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염려를 해요. 그렇죠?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는 존재라는 사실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무작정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기를 원하시면서 이 말씀을 들려주셨다는 거예요. 본문 삼십 절에서 예수님은 먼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예전에는 이 마른 들풀을 땔감으로 썼잖아요. 그 얘기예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키우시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을 보세요. 이 자연의 아름다움이 느껴지면 철이 들어가는 거라고 어른들이 말씀하시잖아요. 한겨울에 이 추운 겨울에 그 매서운 바람에 죽은 것처럼 보였던 나무와 풀들이 봄이 되면 새로운 싹을 틔어내요. 이렇게 뜨거운 여름이 되면 태양빛 아래서 죽지 않고 오히려 잎이 무성해지죠. 그리고 가을이 되면 아주 아름다운 단풍으로 옷을 갈아입어요. 누가 이렇게 그것들을 돌보시고 때마다 옷을 지어 입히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오래전에 김민기라는 가수가 부른 상록수라는 노래 여러분 아시지요? 가사가 참 좋아요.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 쳐도 온누리 끝까지 맘껏 푸르다. 그런데요, 이 가사는 신앙적으로 보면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요. 이 노래에서는 돌보는 사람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맞아요. 사람들은 자기가 목적을 가지고 키우는 식물 외에는 돌보지 않습니다. 돌보는 사람 없어요, 들풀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보지 않는 순간에도 그 풀들까지도 돌보시고 입히시고 키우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라다가 사람들 손에 거두어져서 아궁이에 땔감으로 던져지는 이름 없는 들풀들도 하나님이 때가 되면 자라게 하시고 입히시고 키우시는데 하물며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 인간을 내버려 두시겠냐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겠냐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비교의 방법을 써가시면서 너희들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존재야. 왜 그 사실을 모르고 살아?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소중한 것은 음식이 아니라 생명이고 정말 필요한 것은 옷이 아니라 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은 너희의 가치대로 살아야지 가치를 위해서 덤으로 주어진 것들을 바라보며 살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이어지는 삼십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런 염려가 결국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요. 왜일까요? 왜일까요? 이방인들에게는 자기 문제를 놓고 구할 수 있는 참 하나님, 참 아버지가 없기 때문이에요. 얼마 전에 막내 아들이 전화를 해서 초밥집이래요. 초밥집. 친구를 데리고 초밥을 사주러 초밥집에 갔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학생 카드로 <laughs> 결제가 되느냐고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더라고요. 얼마 전에 저와 같이 갔던 그 초밥집 초밥이 참 맛있었는지 친구한테 대접해주고 싶어서 데리고 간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갔을 때 하지 않아도 되는 걱정을 혼자 있으니까 하는 거라고요. 마찬가지예요. 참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이방인들은 항상 인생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염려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삼십이 절 후반부를 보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물론 지금은 우리나라 같은 상황은 먹고 마시는 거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는 세대를 살고 것들은 언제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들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자녀 주시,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은 내 필요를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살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제발 염려하지 말아라. 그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이다. 이 말씀을 해주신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 필요를 이미 다 알고 계신다면 우리가 기도할 필요 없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럼 뭘 구해야 할까요? 그 말씀이잖아요, 오늘. 무엇을 구해야, 구해야 염려와 걱정으로 가득 찬 나의 인생이 기쁨과 소망과 행복으로 가득 찬 삶으로 바뀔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여기서 문맥상 이 모든 것은 앞에서 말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다 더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먼저 구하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는다면 누구의 백성, 누구의 자녀로 살아갈지에 대해서 먼저 기도로 확신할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의 핵심을 삼십삼 절 후반부에 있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구절에 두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결국 우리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기 위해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게 되겠죠. 일종의 give and take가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예수님이 그런 의도로 우리에게 이 말씀하셨을까요? 야, 기도는 give and take야. 그의 나라와 의 구해. 그러면 모든 게 더해질 거야. 이게 주문이죠. 이게 주문. 이런 의미로 이 말씀 주셨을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이 구절을 오해하기 때문에 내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것 같은데 everything, 모든 게 안 주어져. 저절로 시험에 들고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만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나에게 모든 것을 얻게 하는 수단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염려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세상의 재화는 한정되어 있어요. 근데 그것들은 나에게 결코 만족을 주지 못해요. 세상은 지금도 광고와 대중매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소유하라, 소유하라, 소유할 때 마치 모든 행복이 주어지는 것처럼 우리에게 강요하고 있어요.
드라마나 광고를 보세요. 내가 드라마 주인공처럼 멋지게 대사 못 치는 이유가 뭐예요? 뭔가 백이 없기 때문에, 아버지가 재벌이 아니기 때문에. 은연중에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부추기고 강조한다는 거예요. 마치 모든 걸 소유해야만 거기에 염려가 없고 만족과 행복이 있는 것처럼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지요. 여러분, 그렇지만 결국 세상의 모든 재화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돌고 도는 거예요. 우리끼리 더 가지고 빼앗길 수는 있어도 영원한 만족, 영원한 최고, 영원한 일 등이란 존재할 수가 없다고요. 그러나 예수님이 먼저 구하라고 하신 그의 나라는 만족의 기준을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이 소유에 두고 있는 나라가 아니라 나는 누구인가, 존재에 두고 있는 거예요. 존재. 거친 비유지만 예수님 시대에 돈이 좀 있는 부자와 아버지가 왕인 사람 중에 누가 더 행복하겠습니까? 당연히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돈을 쌓아둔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가 왕인 사람이 더 당당하고 자유로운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되면 거기에는 더 이상 소유와 비교로 인한 불평과 불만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소유가 아니라 내가 누구냐는 존재가 나의 가치를 결정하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모든 인간은요, 부자든 가난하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게 성경이 이 세상을 바라보고 내린 진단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은 완전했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땅이 함께 저주를 받고 세상이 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약육강식과 적자생존과 자연재해의 법칙이 생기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완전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이미 구멍이 나서 가라앉고 있는 배에 타고 있다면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 중에 많이 가진 사람이 있고 적게 가진 사람이 있어요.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염려하는 게 어떤 가치가 있겠냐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급한 것은 내가 가라앉는 배에서 안전한 곳으로 옮겨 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었으면 나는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음을 깨닫고 이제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살겠습니다. 이것을 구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있다가도 없고 적자생존과 약육강식의 법칙이 지배하는 세상의 논리와 기준 속에서 뭔가를 더 가지려고 발버둥 치는 삶이 아니라 이제 나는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두려움 없이 살겠습니다. 기도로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도 가라앉는 배에 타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이 있다면 그도 옮겨 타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죠. 왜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거저 복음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은 그 복음을 우리가 세상에 흘려보내기를 원하신다고요. 우리가 이런 삶을 구하고 우선순위에 둘 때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 제발 너희의 존재의 가치를 알고 그 가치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예수님이 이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보다는 내일에 대한 염려 때문에 스스로 불행하다고 단정하고 염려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무슨 말이냐 하면 당장 오늘 문제가 있어도 괴로워도 내 은행 잔고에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아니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금액이 찍혀 있으면 염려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몇 달, 몇 년 혹은 몇십 년치 먹을 양식을 쌓아두고 사는 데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우리는 그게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신다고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날마다 신선한 빵을 구워서 먹는 것처럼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사는 것이 우리 영혼의 요구여야 한다는 것. 예수님은 이것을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내가 먹을 양식이 있어도 그거 갖고 감사하지 않아요. 아직 다가오지도 않은 몇십 년치의 양식이 쌓아지면 사람들 앞에 간증하고 난리가 나요. 야, 이렇게 많은 은혜가 생겼어. 이렇게 많은 복을 주셨어. 그런 분들은 있어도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습니다. 이런 간증하는 분들 본 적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염려하는 거예요. 오늘 감사하지 못하고. 하지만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그거 먹을지 못 먹을지도 모르는 몇십 년 뒤의 양식이 아니라 오늘 내가 살아있어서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양식이라고요. 왜요? 오늘 먹는 양식은 오늘도 내가 건강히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겐 지금 오늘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늘 감사할 수 있어야 내일 주실 은혜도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미국의 존 맥아더 목사님은 깊이 있는 강해 설교를 잘하시는 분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그런 유명세와 달리 평탄한 목회를 하지 못하고 아픔도 많이 겪으셨습니다. 그분에게 가장 힘들었던 게 사람에게 받은 상처였대요. 그분이 온갖 정성과 사랑을 다 쏟아부으면서 키운 다섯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 하루는 교회 중직들과 함께 찾아와서 이제 좀 사임해달라고 그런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시도는 실패했지만 이때 맥아더 목사님이 너무 배신감에 충격을 받아서 그 교회에 머무르고 싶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갈 곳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계속 그 교회에 머물렀죠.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난 후 이번에는 이백오십 명의 성도가 한꺼번에 교회를 떠납니다. 이유인즉슨 목사님 설교가 너무 길고 지루하다는 거예요. 온갖 비난과 공격을 퍼부었죠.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내가 여기서 더 이상 목회를 못하겠다. 다시 그 교회를 떠나고 싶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때도 역시 갈 곳이 없어서 그냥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렇게 계속 간 거예요. 존 맥아더 목사님은 그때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 곳 없는 은혜가 나를 붙들었다. 아마 제가 더 젊었을 때 이 이야기를 들었으면 무슨 말인지 잘 공감이 안 됐을 거예요. 근데 갈 곳 없는 은혜라는 말을 곰곰이 씹어보면 씹어볼수록 참 대단한 표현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당장은 내 처지와 형편이 초라하고 볼품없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머물러서 하나님께 계속 쓰임받을 수 있다면 갈 곳 없는 것도 은혜라는 사실에 동의가 되나요? 동의가 되는 거예요. 젊은 시절에는 하나님 나에게 물질을 더 주시면 주님을 위해 충성하겠습니다 서원했는데 돌아보니까 만약에 그때 나에게 물질이 더 있었으면 딴 길로 갔을 거라는 거죠. 나에게 지식을 더 주시면, 나를 유명하게 만들어주시면 내가 보다 가치 있고 많은 일을 하겠다고 결단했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내가 지식이 더 많았다면 교만해져서 복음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떠났을지도 몰라요.
내가 원했던 것을, 그 전부를 더 많이 가지지 못해서 낙심한 적이 있었지만 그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다면 그것도 은혜라는 거예요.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은 나에게 everything, 내가 구한 전부를 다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anything, 그때마다 꼭 필요한 거, 진짜 필요한 거는 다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을 더하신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 때 우리는 비로소 작고 세미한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이것도 하나님이 주셨군요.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금연이나 다이어트를 결심한 분들이 종종 하는 말이 뭐죠? 내일부터, 내일부터요. 그 말을 들으면 저건 안 하겠다는 거지. 다 알아요, 우리가. 안 하겠다는 거지. 왜냐하면 내일부터 하겠다는 말은 곧 오늘은 즐기겠다. 매일 오늘이잖아요. 그 말과 똑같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일 필요한 은혜 때문에 염려한다고 해도 오늘이 되어야 그거 누릴 수 있다고요. 그렇잖아요. 따라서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만 어리석은 게 아니라 내일 해결받아야 할 문제 때문에 오늘 매여 있는 것도, 오늘 염려하는 것도 주님이 보실 땐 너무나 답답하고 어리석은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삼십사 절에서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감사해야 할 은혜가 있다면, 또 오늘 누려야 할 평안과 기쁨과 안식이 있다면, 내일 해결받아야 될 문제 때문에, 염려 때문에 그거 망치지 말라는 거예요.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매일매일 오늘 새로운 밥을 지어주는 것처럼 내일 필요한 은혜는 그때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보다 먼저 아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걱정과 근심이 아니라 기쁨과 소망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